최근 용당지역주택조합 탈퇴 환불소송 원고조합원 승소 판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 하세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법대로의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정미진 변호사입니다. 용당지역주택조합은 부산 남구 용당동 백육십오 다시 구 일원에서 아파트를 신축하는 사업을 추진하는 사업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. 해당 조합은 본조합 또는 업무대행사의 고의과실로 인해 사업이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할 경우 조합원 가입일로부터 십이 개월 이내 조합 창립총회 미개최 시 상기 조합원이 본조합에 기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전액의 반환을 보장합니다와 같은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작성하여 교부하였습니다. 법원은 이 현장에서 교부된 안심보장증서를 두고 이 사건 환불약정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정관이나 규약에 이를 미리 규정하거나 총회 결의를 거쳐야 하는데 위와 같은 규정이 있거나 피고의 총회 결의를 거쳤다고 볼 수 없으므로 이 사건 환불약정 및 이를 주요한 내용으로 하는 이 사건 안심보장증서는 무효라고 판시했습니다. 이에 따라 피고조합은 부당이득 반환으로 원고에게 원고가 납부한 분담금과 지연손해금을 지급하여야 한다는 원고 전부 승소 판결이 내려졌습니다. 여러분이 납입한 몇천만 원 단위의 돈, 그냥 인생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. 그런데 그렇게 포기할 돈이 아니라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. 가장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. 소송 없이 아무도 그 돈 안 돌려줍니다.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방치하는 사람은 구제받을 수 없습니다. 가장 나중에 가입한 분들이 가장 먼저 소송해서 가장 먼저 돈 받아가시기도 합니다. 행동하는 자만이 구제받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모든 변호사 사무실은 성공보수라는 것을 받습니다. 대부분 서초동 업계 관행적으로 승소 판결이 나오는 때 소장에 적힌 청구 금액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의 성공보수가 부과됩니다. 그 성공보수를 안 내면 어떻게 되느냐? 어제까지 나를 위해 소송하던 변호사가 오늘은 나에게 성공보수 내놓으라고 소송 거는 원고로 돌변하게 됩니다. 저는 승소 판결 받고 끝이 아니라 그 판결을 집행권원으로 집행해서 실제로 돌려받게 되는 돈, 여러분이 승소 판결 받아 실제 통장에 꽂히게 되는 돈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를 성공보수로 받습니다. 여러분이 돈 못 받으면 저도 성공보수 안 받습니다. 마지막까지 책임감 있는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에게 피해구제 맡기십시오.